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갤럭시폰 속 시한폭탄 앱이 당신 폰을 망가뜨립니다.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갤럭시폰 속 시한폭탄 앱이 당신 폰을 망가뜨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찍는 이유가 있어요. 제 친구 민수가 어제 저녁에 울면서 전화를 했거든요. 스물여덟 살 프리랜서 디자이너인데 작업 파일이 다 날아갔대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쓰는데 갑자기 폰이 미쳐버렸다는 거예요. 계속 껐다 켜지기만 반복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대요. 알고 보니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터진 대형 사고더라고요. 여러분도 갤럭시 쓰시잖아요. 지금 당장 이것만 확인하세요. 스마트띵스라는 앱 아시죠? 절대 업데이트하면 안 돼요. 이미 늦었다고요. 그럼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따라하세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스마트띵스 앱 때문이에요. 이 앱 업데이트하는 순간 폰이 벽돌이 되는 거예요. 무한 재부팅이라고 하는데 계속 꺼졌다 켜졌다만 반복해요. 아무것도 못하는 그냥 고철이 되는 거죠. 어떤 기종이 위험하냐고요. 제가 리스트 알려드릴게요. 갤럭시 에스 텐부터 에스 이십삼까지, 노트 나인부터 노트 이십까지. Z 플립 쓰시는 분들도 위험해요. 특히 Z 플립 쓰리요. A 시리즈도 마찬가지예요. A 퀀텀, 에이 구십, 에이 삼십일, 에이 오십삼, 엠 오십일도 포함이고요. 갤럭시 탭도 안전하지 않아요. 탭 에스 식스, 에스 세븐, 에스 에잇. 이 기종들 전부 위험해요. 그런데 이것만이 아니에요. 계속 새로운 기종에서도 문제가 나타나고 있어요. 그럼 이미 문제가 생긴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서비스 센터 가실 때 조심하셔야 해요. 왜냐하면 초기화하자고 하는 곳이 있거든요. 메인보드 교체하자는 곳도 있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데이터 다 날아가요. 민수도 그래서 작업 파일 다 잃었어요. 일 년 동안 모은 포트폴리오였는데 삼성에서는 오에스 재설치만 하면 데이터 살릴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현장에서는 다르게 안내하는 경우가 많아요.
꼭 확인하고 또 확인하세요. 데이터 보존 가능한지 서면으로라도 받아두세요. 사실 이런 일이 왜 생겼는지 아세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부터였어요. 갑자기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폰이 먹통이 되기 시작했죠. 처음엔 구형 기종만 그런 줄 알았어요. 에스 텐 이하만 문제인 줄 알았죠. 그런데 아니었어요. 최신 기종도 똑같이 당했어요. 에스 이십삼 쓰는 사람도 플립 쓰는 사람도 다 당했어요. 언론은 다음 날에야 보도를 시작했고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이 피해를 받겠어요. 연락처도 못 쓰고, 사진도 못 보고, 은행 앱도 못 들어가고, 카톡도 못 하고, 완전히 일상이 마비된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예요. 자동 업데이트 설정되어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업데이트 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설정 들어가서 자동 업데이트 꺼두세요. 특히 스마트띵스 앱은 절대 건들지 마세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아세요? 서비스 센터가 지금 완전 전쟁터예요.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제대로 된 안내도 못 받고 있어요. 어떤 분은 데이터 살린다고 했다가 결국 다 날렸대요. 가족사진 십 년치가 다 사라졌다고 울면서 나오는 분도 봤어요. 그래서 제가 권하는 건요. 좀 기다리시는 거예요. 지금은 너무 혼란스러워서 제대로 된 처리가 안 되고 있어요. 며칠만 기다리면 확실한 해결책이 나올 거예요. 급한 마음에 섣불리 움직이다가 더 큰 피해 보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예요. 주변 분들한테도 꼭 알려주세요. 부모님이 갤럭시 쓰시면 지금 당장 전화해서 알려드리세요. 스마트띵스 앱 절대 업데이트하지 말라고요. 이미 문제 생긴 분들은 데이터 보존 꼭 확인하시고요. 서비스 센터 가실 때 초기화 절대 동의하지 마세요. 제 친구처럼 소중한 자료 다 잃지 마시길 바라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주변에 갤럭시 쓰는 분들께 이 영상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 상황도 알려주세요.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대처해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 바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지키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감사합니다.